안녕하세요. 최선임입니다. 오늘은 2021년 9월 2일 목요일이고요. 오늘은 제가 새로운 코인들을 보다가 조만간 펌핑이 나올 수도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드는 두 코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첫 번째는 알파쿼크라는 종목이고요. 알파쿼크라는 종목이 요번에 상승을 하고 수렴을 하는 동안 굉장한 거래량이 터졌고, 그리고 장대양봉 이후에 되돌림, 장대양봉 이후에 되돌림 이후에 이 물량들을 서서히 잠식하고 수렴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수렴이 끝나면 RSI도 빠지고 있죠. 이렇게 장대양봉이 한번 나올 수 있는데요. 제가 생각하는 알파쿼크는 약 8,500원 전후까지 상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알트코인이기 때문에 상승할 때 한 번에 크게 상승할 확률이 높지만 반대로 상승한 이후에 급하게 내려올 수도 있겠죠. 그래서 투자하시는 분들은 잘 주의를 하시고 투자를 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살펴볼 종목은 코박토큰이라는 종목인데, 이 종목도 앞서 말씀드렸던 알파쿼크와 굉장히 비슷한 형식으로 가고 있습니다. 장대양봉이 터지고 되돌린 이후에 서서히 그 물량을 잠식해 가고 있고요. 이러한 수렴이 끝나고 나면 한 번의 장대양봉으로 코박토큰은 약 7,800원까지도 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. 여러분들이 잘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제가 영상에서 드리는 말씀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고 자료로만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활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제가 출장에 있어서 출장 가기 전에 알파쿼크와 코박토큰 두 가지 종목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여러분들 모두들 비트코인이 상승하고 있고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힘내시고 투자하시는데 꼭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